신의 성품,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는 말씀이 사 절에 있는데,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이제 우리에게 주셔서 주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단순히 예수님을 본받고 따라가는 삶이 아니죠. 주님이 이루신 모든 것, 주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받고 내 것으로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주님에게서 일어난 일이 내게 일어나게, 일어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신기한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신, 신성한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이 이제 우리 안에서 시작되게 됐다는 거죠. 애들이 태어나면 엄마 아빠를 닮는 것처럼 또 엄마 아빠의 성향까지 다 닮잖아요. 말투도 닮고 걷는 것도 닮고 많은 부분에서 동일한 유전자가 많기 때문에 닮게 되어 있는 거죠. 이제 우리가 예수의 생명을 가졌고 또 예수의 영을 가졌으니까 당연히 우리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면 제일 먼저 우리 안에서 나타나야 될 성품, 덕, 그 믿음 위에 더해야 될 덕은 겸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늘 하나님 앞에 또 다른 사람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큰 구원의 은총을 입은 것이 우리의 의로 된 게 아니잖아요. 오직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은혜로 되었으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내세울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죠. 죄와 허물로 죽었고 하나님의 원수된 진노의 자식들이 구원받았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살았는데, 자기 아들을 우리 대신 죽게 하고 우리를 살려줘서 우리가 살았는데 우리가 뭘 하나님 앞에 자랑하겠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다시 살아 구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러니 마지막까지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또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늘 기억하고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알면 겸손해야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끊임없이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게 배우라. 내 멍에를 베고 메고 내게 배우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한 자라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될 가장 기본적인 성품, 성향은 겸손해야 된다는 거죠. 교만하면 하나님이 버리시는 거죠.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이 하나님과 싸우자고 덤벼드는 사람으로 여기신다 그랬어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은혜를 베푸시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늘 겸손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고 또 사람 앞에 겸손해야 되고, 나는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는 늘 더 배우려고 하고 끝없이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중요하죠. 그래야 내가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배우려고 하지 않는 사람, 자기는 더 배울 것도 없고 더 들을 것도 없는 것처럼 교만해진 사람은 성장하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늘 겸손히 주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겸손히에 더해야 될 그리스도의 성품은 순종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순종을 생각하고자 하는 거예요. 본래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지을 때 하나님을 순종함이 생명이 되도록 지으셨잖아요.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라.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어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그 무슨 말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에 독약이 들었으니까 그거 먹으면 죽는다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죠. 너는 하나님 밑에 있어라 그 말이야. 네가 하나님과 동등된 게 아니라 너는 마지막까지 피조물이라는 거죠. 네가 머물 자리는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순종하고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아담은 마귀의 게임에 빠져가지고 불순종하잖아요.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죠. 선악을 자기가 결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든지 그 말씀대로 하는 게 선인데 아담은 자기 유익을 따라 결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선악의 결정권이 하나님께 있는데 자기에게로 끌어내리려고 한 거죠. 그게 죄악의 시작이었어요. 그때부터 인간에게는 이 불순종의 영이 역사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 모든 인생들이 불순종의 영인 마귀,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타락했잖아요. 그 타락한 마귀, 사탄의 영이 모든 인생들의 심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마귀를 순종하는 그런 심령이 되게 하는 거죠. 근데 주님이 이제 오셨잖아요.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마귀가 인생을 꿰어서 불순종하게 만들어서 아담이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 넘겼는데 이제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으시면서도 죽기까지 순종하시잖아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가 죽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분이죠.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어떻게 창조주가 피조물을 위해서 죽어야 됩니까? 죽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런데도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기에, 그 길만이 세상을 구원하는 아버지의 길이기에 주님은 순종하시잖아요. 그 순종으로 한 의를 이루시고 자기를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게 되신 거죠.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면 아버지께서 자기 생명을 다시 죽음에서 일으키셔서 영광의 자리에, 만왕의 왕된 자리에 앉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믿음, 아버지를 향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믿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믿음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죽음의 길을 가시면서도 저주의 길을 가시면서도 아버지께서 이 길을 통해서 자신을 영화롭게 하리라고 하는 믿음, 우리 주님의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이 구원에 이르는 복을 얻은 거죠. 그래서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 죽기까지 순종하신 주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부으셔서 이제 우리를 믿어 순종케 하는 것이 구원이에요. 여러분이 구원 받으셨으면 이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겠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 안 하고 마귀에게 순종하고 마귀에게 끌려다니면 그건 구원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마귀에게 순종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되겠죠. 마귀의 종노릇하는 우리의 삶이 돼서는 안 될 것이고, 성령을 따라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이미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리스도의 영이 내게 와 있으니까 우리가 그 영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얼마든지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이 마귀의 음성인지 성령의 음성인지 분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면, 내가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살면 그게 주님의 음성인지 마귀의 음성인지 분간을 못하고 마귀의 뜻을 쫓아가는 그런 불행한 삶을 살지 않겠죠. 우리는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여러분이 믿었으면, 예수를 구주로 믿었으면 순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예수 믿는 것도 순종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초청하신 거잖아요. 그 초청에 우리가 순종하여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에 이르게 된 거죠. 믿음이 순종인 거죠. 그리고 우리의 구원의로의 부르심뿐만 아니라 사역의로의 부르심에도 순종할 수 있어야죠. 사역에, 우리의 사명에 내가 살아갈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 세끼 밥 먹고 화장실 다니다가 죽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삶이 아니잖아요. 나를 만세전에 아시고 내 인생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일에 사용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갈 이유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회로 부르실 때 가장 쉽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교회에서 이런저런 직분을 맡기셔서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를, 주님의 몸인 교회를 봉사케 하실 때에 즐거이 순종해야죠. 그것이 주님을 순종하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사명을 맡기시든지, 주님이 땅에 계실 때는 주님이 직접 찾아가서 너를 나를 따르라 부르셨지만 주님이 승천하신 후로는 교회를 통해서 부르시는 거죠. 교회에, 교회가 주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주의 나라를 이루어 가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일꾼들을 당회를 통해 세우면 그건 주님이 나를 부르심으로 믿고 거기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당회가 직분을 맡겼는데도 그 직분을 감당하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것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내 삶에 어떤 유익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이고, 사명회로의 부르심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명하시잖아요. 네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 저렇게 하기를 원한다. 뭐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내용은 뭐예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 주님의 명령이잖아요. 그럼 순종해야 되잖아요. 범사에 감사해라. 그럼 우리가 순종해야 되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지 말고 주님이 내게 주신 만 가지 은혜를 감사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말씀 하나하나를 주님이 명하신 말씀대로 하는 삶, 그것이 주님의 성품에 참여한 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위에 덕을 세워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회 앞에 본이 되는 덕을 세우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영은 불순종의 영이 아니에요. 그러나 여전히 불순종의 영, 귀신의 영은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고 내 욕심을 따라 살게 하는 거죠. 우리가 욕심을 따라 행하는 거는 전부 마귀에게 순종하는 거죠. 왜냐하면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욕심을 통해서 역사하거든요. 마귀가 괴물처럼 우리 앞에 나타나서 우리를 나 따라와라 하고 미혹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욕심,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충동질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마귀가 기뻐할 일을 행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삶이 되면 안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의 믿음이 자라겠어요? 이런 사람은 오늘 구절에 보면 맹인이라 그랬죠. 맹인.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렸다. 내가 지난날에 불순종의 자녀였고 진노의 자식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게 된 이 큰 은혜를 잊어버린다. 그리고는 여전히 불순종 가운데 머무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하지 마라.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라. 구원의로 부르시고 또 사명의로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이것을 굳게 하라는 거예요. 부르심 받은 자답게, 택함 받은 자답게 믿음 위에 굳게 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야 실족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족한다는 말은 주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잖아요. 사명을 버리는 거, 주님에게서 멀어지는 거, 이게 실족이에요. 근데 실족한 사람이 한둘입니까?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실족하고 주님에게서 멀어져 버린 사람들이 셀 수도 없이 많잖아요. 우리도 그럴 위험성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왜? 날마다 순종하지 못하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게으르면, 날마다 우리가 순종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면 결국은 실족하는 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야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넉넉하, 넉넉히 들어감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주님의 명령으로 듣고 순종할 마음이 있는가? 그냥 말씀은 들을 때뿐이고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그런 다짐도 없이 넘어가면 그거 안 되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주의 거룩한 형상을 이루어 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말씀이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더 큰 영광과 더 큰 사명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괜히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순종을 요구하실 리가 없잖아요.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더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인 되는 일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일에 있어서 우리 주님이 얼마만큼 순종하셨던가, 어디까지 순종하셨던가, 그걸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길도 아버지께 순종하고 가셨는데, 주님은 나에게 주님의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영광을 누리도록 복을 주시려고 이런저런 사명을 주시고 명령을 하실 때 그걸 순종하지 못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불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나를 해롭게 하는 것이 될 것이고, 우리가 믿고 순종하는 것이 진실로 나를 복되게 하는 길이요, 주님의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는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늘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순종하는 일에 때로는 고난도 있죠. 역경도 있죠. 핍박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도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약의 요셉은 성령을 우리처럼 성령 받고 산 사람이 아니라도 종으로 팔려가도 누명 쓰고 감옥에 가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순종하잖아요. 그게 믿음이죠. 하나님을 선하심을 믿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난의 길도 순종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손해볼 때도 순종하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주님께 맡긴 거잖아요. 주께서 장차 우리에게 주실 영광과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내가 주님을 순종하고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을 분명히 믿고 마지막까지 주님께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면 죽기까지 순종하잖아요. 순교의 제물이 되기까지 끝까지 순종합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를 하지요. 빌립은 소아시아에서 십자가 지고 죽었습니다. 바돌로매는 몸이, 몸의 가죽을 다 산채로 다 벗기면서 죽였어요. 자기 살갗이 다 칼로 벗겨지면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도마는 인도에서 순교했습니다. 마가는 알렉산드리아에서 기도하는 중에 순교했습니다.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창에 찔려 순교합니다. 안드레는 에데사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습니다. 맛디아는 예루살렘에서 돌 판매지를 맞고 쓰러진 채 목베임을 당합니다. 누가는 헬라에서 감람나무에 매달린 채 순교를 당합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칼이, 칼, 칼로 목베임을 당하죠. 바울의 목을 칼로 쳐서 죽이는데 전설에 의하면 그 바, 바울의 몸에서 떨어진 그 목, 그 목, 그 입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목이 잘라졌는데 그 굴러간 목에서, 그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더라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백 살까지 온갖 주님을 위해서 고난을 다 겪으면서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의 계시를 주님으로부터 받고 오늘 우리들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는 이 요한계시록, 이 그리스도가 완성하실 그 구속의 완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사역을 감당하고 산 순교자처럼 살다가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종했습니다. 자기 생명을 주님께 기꺼이 내어드렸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그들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영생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죽어도 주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에 넉넉히 들어감을 얻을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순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까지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내게 유익한 것은 순종하고 내가 손해가 될 것 같으면 불순종하고, 그건 믿음 아니죠. 끝까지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어디까지 참을 수 있겠습니까? 주의 이름이 욕을 먹는, 욕을 먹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죠. 교회의 영광이 훼손을 당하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죠. 자기가 욕 먹으면, 자기가 손해보면 못 견디잖아요. 그건 자기 부인이 아니잖아요. 내가 욕 먹고 내가 핍박받고 내가 고난당할 때는 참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교회의 영광이 짓밟히고 그리스도의 이름이 욕을 먹을 때는 참지 못하고 죄와 싸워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게 우리 성도의 모습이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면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를 향한 사랑이 식어지니까 세상의 다른 것에서 기쁨을 얻으려고 불순종의 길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까 자꾸 주님이 기뻐하지 않은 길을 선택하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는 신앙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 선택할 때마다 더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주저할 필요도 없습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어요. 주님의 말씀을 택하면 됩니다. 뭘 망설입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쪽을 택하면 돼요. 나 손해보고 나 낮아지고 나 비천해지고 그것 계산하면 안 돼요. 무조건 망설이지 말고 주님을 택하십시오. 말씀을 택하십시오. 그래야 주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잘 지켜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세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말세의 특징이 뭐냐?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랬잖아요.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을 향한 열심이 다 식어지는 형식적인 그런 신앙만 남는 그런 때가 온 것이죠. 주님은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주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이 어떤 이유로든지 식어지지 않도록 잘 지켜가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의 은혜로 해결해 가기를 원한다면 주님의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내 뜻대로 하면 주님은 손을 떼시겠죠. 그래, 네가 한번 해봐라. 네 재주로 해봐라. 주님이 간섭하실 이유가 없죠. 그러나 철저하게 주께 순종하고 주께 맡기면 주님이 책임지시는 거죠. 주님이 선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자기 자신을 올무로 밀어넣는 것입니다. 네가 살고자 하느냐? 살고자 하면 순종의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불순종의 길을 가는 것은 내가 죽음의 길을 택하여 가는 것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불순종의 영과 맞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의 길이 아무리 어려워도 순종하면 거기에서 생명을 얻습니다. 거기에서 기쁨을 얻습니다. 주의 일이 그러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순종하면 기쁨이 있잖아요. 그리고 반드시 하늘에 상이 있는 것을 경험할 수 있고, 내가 순종하면 새로운 길이 열리잖아요. 내가 순종한 만큼 더 새로운 길이, 더 영광의 길이 우리 앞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는 삶에서 길이 안 보이면 왜 안 보이겠습니까? 순종 안 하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주님 안 따라가니까 안, 보, 안 보이는 거예요. 욕심대로 하니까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내 욕심 다 내려놓고 내 뜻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면 왜 길이 안 보입니까? 주님이 길이신데, 주님이 길이신데 내가 어떻게 살기를 주님이 바라시는지 성경 육십육 권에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왜 길이 안 보일 이유가 없잖아요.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고 가면 길은 열려 있는 것입니다. 저 은혜의 보좌 앞에까지 길은 활짝 열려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단입니다.
순종하기로 살기로, 순종하고 살기로, 오직 주님께 순종하기로, 오직 말씀에 순종하기로. 내 뜻은 없는 거예요. 내 뜻이 어디가 있어요? 나는 이미 죄와 허물로 죽었는데 무슨 내 뜻이 있습니까? 내 뜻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뜻, 나를 향한 주님의 뜻, 그 뜻이 나를 영생하게 할 것이고 그 뜻이 나를 영원히 복되게 할 것입니다. 생명과 은혜와 복으로 나아가는 길이 순종의 길임을 늘 기억하면서 순종할 수 있도록 이미 순종의 영이 우리에게 시작되었습니다. 부어졌습니다. 불순종의 영은 떠났고 순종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지키기 어려워도 순종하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이 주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 길의 끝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감을 얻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